터키와 오스만 제국 제육 강 제삼의 로마 제국 등장, 콘스탄티노플의 함락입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멸망 직전의 비잔틴 제국입니다. 여기 지도를 보시면 발칸반도와 아나톨리아 반도가 전부 오스만 제국의 영역이죠. 그 북쪽에 세르비아가 일부 있고요. 펠로폰네소스 반도에는 모레아라고 하는 작은 땅이 있고요. 여기 콘스탄티노플이 있습니다. 인구는 십만이 넘지 않았다. 도시는 아주 썰렁했다. 그리고 군대는 용병 칠천 명에 불과했다. 수도 콘스탄티노플과 모레아 일부만 소유했다. 오스만 군대가 수시로 수도를 포위했다라고 하는 거죠. 수시로 오스만 군대가 이 도시를 정복하려고 시도를 해왔죠. 그러나 지금까지는 잘 견뎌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구가 줄고 용병도 칠천 명밖에 안 남았다는 것은 이제 끝이 멀지 않았다는 겁니다. 같은 그리스도교권인 서방 측의 도움이 없다면 아마도 이 로마 제국은 이제 끝날 때가 온 게 아닌가 하는 절박함이 있을 수밖에 없죠. 자, 이 시점에 이 도시를 한번 보시면 수없이 많은 외적들의 침입을 받았어요. 근데 그때마다 천년 이상을 굳건하게 버텨왔습니다. 팔 세기부터는 아랍 군대, 십사 세기에는 오스만이 여러 번 호위를 했지만 그때마다 살아남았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는 이렇습니다. 안전한 항구 골든혼이 있었다. 여기가 골든혼이에요. 금강만이라고도 부르죠. 육지 쪽에는 삼중성벽이 이렇게 있었고요. 남쪽에는 마르마라해가 있었는데 이쪽이 꽤 물길이 세요. 그래서 여기다 배를 대고 이렇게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팔 세기, 구 세기, 십 세기경에는 그리스의 불이라고 하는 화염방사기 같은 독특한 무기가 있어가지고 아랍 군대가 여기를 점령하지 못했던 그런 이유도 있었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삼중성벽은 남아 있습니다. 여기 공원지대인데 성벽이 이렇게 벽돌로 만들어진 이렇게 있죠. 길이 이십이 점 오 킬로미터에 두께 십일 미터에 달한 성벽이 삼중으로 있었다. 그래서 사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 이 성벽은 이 중세 기사들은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그렇게 대단했다는 거죠. 당시 기술로는 이걸 넘어설 수 있는 공성기술을 갖고 있지 못했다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살아남았는데 문제는 이 도시의 역할이 점차 줄어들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도시를 중심으로 육지 영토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좀 없고 식량 조달도 어렵고 이 도시가 원래 무역의 중심지였는데 이 무역의 중심지로서의 역량도 점차 사그러들고 있었습니다.
또 기독교의 중요한 도시이기 때문에 서구의 여러 도시들이 좀 도와줄 만도 한데 사실은 그들조차도 그런 여력이 있지 못했죠. 더군다나 아무리 종교적으로 연결이 돼 있다 하더라도 남의 나라, 남의 도시를 가서 도와준다는 게 현실적으로 쉬운 일은 아니죠. 자, 그런데 이제 시대 변화가 옵니다. 자, 삼중성벽이 그렇게 굳건하게 버텼는데 문제는 이 삼중성벽을 깨뜨릴 만한 무기가 나왔다는 거죠. 그 바로 대포라고 하는 거죠. 자, 천삼백오십사 년에 슈바르츠라는 수도사가 첫 제작을 시작을 해가지고 점차적으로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천사백오십이 년에 헝가리인 우르반이 새로운 대포 기술을 갖고 있다고 그래서 콘스탄티노플 와가지고 취직을 했어요. 여기서 대포를 만들어서 저 오스만이 포위를 했을 때 물리치겠노라 라고 해서 급여를 받고 일을 했는데 문제는 이 대포를 만들 만큼의 청동을 제공하지 못한 거예요. 거기다가 급여도 연체라고 뭐 이러니까 아예 이 사람이 콘스탄티노플을 떠나가지고 술탄한테 접근합니다. 오스만 술탄에 가가지고 이 대포를 만들 기술이 있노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 네 배나 많은 급여를 주고 또 원하는 만큼의 청동을 제공해 주겠노라 라고 해서 이 강력한 대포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 대포가 이 콘스탄티노플을 멸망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죠. 그 여기서 보면 전쟁이란 것은 돈과 의지가 작용해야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의지만 갖고는 안 되죠. 그냥 군사력 갖고는 안 되죠. 이 시대는 특히 신기술 같은 게 승리에 큰 기여를 했다는 거죠. 이런 신기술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당연히 돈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 시점에 술탄 무라드 이 세와 메흐메드 이 세란 사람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 자, 술탄 무라드 이 세는 천사백이십일 년에 제위에 올라가지고 제국의 안정화에 큰 기여를 합니다. 자, 술탄 무라드 이 세 전에는 한 삼십 년 동안 이 지역에 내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술탄의 아들들끼리 권력을 두고 치열하게 다퉜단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이 그 내전을 다 정리를 하고 단독 술탄으로서 제위에 올라와 가지고 여러 세력들을 물리칩니다. 발칸반도에 있었던 기독교 세력을 물리치게 된 거고, 아나톨리아에 있었던 내전 이 세력들도 다 물리치게 되고, 아나톨리아 반도를 티무르한테 많이 뺏겼거든요. 그 뺏긴 자리를 다른 튀르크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었단 말이죠. 자, 그것을 싸움을 통해서 확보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술탄 무라드 이세가 상당히 안정화를 기여했고 권력을 많이 차지했는데 문제는 후계자였어요. 자, 후계자가 큰아들이 있었는데 그 큰아들도 일찍 죽고 둘째 아들도 갑자기 죽었어요. 그래서 셋째 아들이었던 십일 세의 메흐메트를 후계자로 삼고 교육에 힘쓰게 되고 열두 살이 되자마자 아예 제위를 양위하고 물러나게 됩니다. 그랬다가 전쟁이 벌어지니까 저 열두 살 먹은 술탄이 전쟁 수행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자기가 그냥 또 술탄에 올라가지고 전쟁을 벌여서 승리를 한 다음에 다시 물러나게 되는 이런 약간의 쇼를 벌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술탄 누구냐? 메흐메드 이세죠. 이 사람은 이제 풍운아라 불리는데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은 에디르네 출생을 했는데 어린 시절은 매우 불행했어요. 형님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형들이 많다는 것은 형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게 되고 어머니는 이 발칸반도의 기독교인 출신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별로 관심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술탄이 될 가능성도 없었어요. 교육도 잘 못 받았어요. 뭐 그랬는데 갑작스럽게 맏형 메흐메드가 급사하고 육 년 뒤에는 둘째 알라아딘도 의문사를 합니다. 자, 의문사라고 하는 건 누가 죽였는지 모른다는 거죠. 술탄 메흐메드가 죽였을 수도 있죠. 어머니가, 그 어머니가. 이 오스만 제국에서는 후계자를 두고 이런 암투가 상당히 많았어요. 특히 이 술탄은 여자가 많았거든요. 그 여자들이 아들이 술탄이 되면 그 어머니도 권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암투 과정에서 이런 술탄의 아들들이 이렇게 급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는 거죠. 뭐 어찌됐든 이 메흐메드 형이었던 알라아딘도 의문사를 했다. 그러면 마지막 남은 메흐메드가 열한 살이지만 제위 계승자가 된 거죠. 유-, 유일한 생존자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아버지한테 열두 살에 제위에 올랐다가 후계자로 내려왔다가 무라드 이세가 죽어요. 그래서 다시 제위에 올라가지고 술탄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이 사람은 공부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술탄으로서 교육을 많이 받은 거죠. 여러 지역의 언어도 배우게 되고요. 아랍어, 뭐 투르크어는 기본이고 아랍어, 라틴어 뭐 이런 것도 이제 배우게 되고 이런 공부도 굉장히 좋아했다 그래요. 그래서 존경받을 만한 학식을 지닌 사람한테 상당히 대우를 잘해줬다라고 하는 거고 예술가와의 친교도 무척 즐겼다. 예술도 즐겨했고 이 사람의 초상화가 이렇게 남아있어요. 오스만 제국의 술탄들의 초상화는 아주 드물어요. 왜냐하면 이슬람 제국에서는 초상화를 그리는 게 일종의 우상숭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아주 드문데 술탄 무라드 이 세와 메흐메드 이 세 몇몇 술탄의 그림이 남아있어요. 남아있는 이유는 이 사람이 예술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베네치아로부터 화가를 불러다가 그림을 그렸거든요. 초상화를 그렸기 때문에 이 그림이 남아있게 된 거죠. 그만큼 이 사람은 예술가와의 친교도 즐겨했고 나름대로 공부도 많이 했다. 하지만 폐쇄적인 성격이었다. 고집불통이 됐다. 왜냐하면 자기가 어린 나이에 술탄이 됐고 또 이 시점이 되면 상당한 권력을 갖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이 술탄의 권력이 약했지만 아버지 무라드 이 세가 상당한 권력 구조를 갖춰놨고 이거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절대 권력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나름대로 고집불통이기도 했던 게 용인이 됐던 거죠. 자, 그리고 이, 이 콘스탄티노플과 서방 세계는 이 술탄 메흐메드 이 세를 아주 무시했어요. 왜냐하면 술탄이 어리고 경험 없으니까 당분간 위험 없을 거다. 콘스탄티노플이 수없이 포위를 당했지만 더 이상 뭐 하지 않을 거다라고 안심을 했던 거죠. 하지만 이 사람은 욕심이 많았습니다. 이십 대 초반인데 저 로마라고 하는 로마 제국의 수도를 내가 멸망을 시키리라 라고 하는 강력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 도시를 포위하고 이제 멸망 작업에 착수를 합니다. 자, 가장 먼저 했던 것은 보스포러스 해협에다가 요새를 구축하는 거예요. 원래 아나톨루 히사르라고 하는 요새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나톨루 쪽에 요새가 있었는데 그 건너편 루멜리 히사르를 건축합니다. 여기에 여기 이쪽에 아나톨루 히사르가 있었는데 이 건너편에 루멜리 히사르를 만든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가 물길이잖아요. 흑해에서 이렇게 보스포러스 해협을 거쳐서 에게로 가는 이 물길의 가장 좁은 곳에다가 요새를 딱 해놨다는 것은 여기를 그냥 지나지 못한다는 거죠. 흑해에 있었던 배들이 여기를 그냥 지나지 못해. 여기다 대포를 설치해 놓으면 그냥 못 가잖아요. 당연히 여기다가 일정 정도의 뭐 세금을 내든지 허락을 받든지 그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설치된 이후에는 여기 두 요새의 허락을 받지 않고는 이 해협을 이용할 수 없도록 만든 거죠. 그래서 선박을 감시해 가지고 이 도시를 압박하기 시작한 거죠. 두 번째 단계는 대포를 도입한 거죠. 자, 우르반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이 콘스탄티노플에 있었는데 월급도 제대로 안 주고 뭐 청동도 제대로 공급 못한다 소식을 듣고 이 사람을 불러다가 아예 고용을 하죠. 그래서 월급을 네 배로 주고 청동을 마음대로 지-, 제공을 해드-, 해주고 나서 대포를 제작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우르반의 대포인데요. 포신 길이가 팔 점 이 미터, 포신의 두께가 이십 센티미터다. 포탄의 무게가 육백구 킬로그램이나 된다 하는 거죠. 이백칠십 킬로그램짜리 돌을 일 점 육 킬로미터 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육십 마리의 황소가 이끄는 마차에 실어 이동을 했다는 거죠. 자, 당시에는 이 포탄이라는 게 돌입니다. 오늘날처럼 뻥 하고 터지는 게 아니고요. 돌을 둥그렇게 깎아서 이 포탄에 거꾸로 집어넣고 거기다 화약을 넣어가지고 불을 붙여서 팡 하고 쏘는 거예요. 대포를 만들어가지고 성벽 밖에다가 배치하고 그 삼중 성벽을 깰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었던 거고요. 요런 우르반의 대포 외에도 작은 이 사석포, 그러니까 작은 돌들을 날릴 수 있는 그런 포도 여기에 배치가 되어 있다, 되어 있었다 하는 거죠. 자, 세 번째 단계는 먼저 해군을 깨트린 겁니다. 먼저 오스만 해군이 먼저 이렇게 진군하기 시작하죠. 자, 오스만 해군이 훨씬 더 숫자가 많았기 때문에 비잔틴 해군은 이 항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항구 안으로 들어가서 피신해 있었죠. 그런데 이 비잔틴 해군과 오스만 해군이 일차적으로 붙었는데 오스만 해군이 깨졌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역량 발휘를 못한 거죠. 여전히 오스만 제국은 해군은 전통이 없었기 때문에 역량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해군은 먼저 패했고요. 그렇지만 이 항구로는 들어가지 못했겠죠. 항구로 피신해서 이렇게 있었다. 메흐메트 이 세가 했던 아주 유명한 사건이 바로 언덕을 넘어서 배를 들이는 거잖아요. 언덕을 넘어 들이, 요 항구 안에다가 배를 이렇게 집어넣는 사건이죠. 그리고 육지 쪽에다가 거대한 규모의 육군을 배치를 하는 거죠. 자, 정규군이 팔만 명했다. 비정규군 바시군이 이만 명했다. 예니체리 부대가 일만 이천 명했고 비전투 종사자가 수천 명했다. 뭐 대략 한 십만 명 정도가 육지 쪽에다가 배치를 하게 되고 여러 문의 우르반 대포하고 사석포 육십팔 문이 이 성벽을 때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 주스티니아니가 이끄는 수비대는 칠 내지 팔천 명에 불과했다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단계가 그 유명한 게 산을 넘는 배들이죠. 자, 세계 전사의 술탄 메흐메드의 이름을 남긴 그 유명한 사건이죠. 자, 해군이 먼저 이 비잔틴 해군한테 당했어요. 해군은 워낙 숫자가 많아도 역량이 안 돼가지고 참패를 당한 이후에 이 골든혼을 항구를 얻어야 되는데 항구에 쇠사슬이 이렇게 있었단 말이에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배를 이렇게 여기서 언덕에 길을 내가지고 이렇게 배가 올라가죠. 사람과 황소가 언덕으로 산을 넘겼던 이런 사건입니다. 해발 육십일 미터의 산등성이었는데 거기다가 넘겼다. 당시로 뭐 불가능한 일은 아니에요. 옛날 이렇게 육지를 배로 넘어간 일이 많았거든요. 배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배 안에 사람도 안 타고 무슨 화물도 없으면 충분히 가능해요. 소 수십 마리, 수십 마리가 끌고 사람이 밀고 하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도로에다가 레일을 놓고 거기다가 침목, 바퀴 달린 받침대 같은 걸 놓으면은 충분히 가능했다는 거죠. 문제는 여기 골든혼 쪽의 성벽은 굉장히 낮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오스만의 배가 들어왔다는 것은 방어력이 취약한 이 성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죠. 특히 상당히 가깝단 말이에요. 가까운 곳에서 배가 왔고 이 건너편에서도 대포가 빵빵 쏘고 하니까 이쪽 육지 쪽의 성벽은 삼중 성벽은 상당히 두껍지만 이 골든혼 쪽의 성벽은 낮단 말이에요. 이 성벽을 기어오르거나 이러면 이걸 방어하기가 상당히 어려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전략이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치열한 공성전이 벌어졌습니다. 자, 외부에서 지원군은 오지 않고, 물론 일부가 왔습니다. 베잔틴 군대와 일부가 지원병이 와가지고 지켰지만 그 숫자가 아주 미미했고 더 이상의 지원군은 오지 않았던 거죠. 그 사이에 우르반의 대포가 매일같이 성벽을 때립니다. 성벽이 제 아무리 삼중 성벽이라 하더라도 이게 벽돌만 넣었단 말이죠. 계속 때리면 안에 수비군은 이걸 무너지면 보강하고 무너지면 보강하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그래서 여기서 한 석 달 정도 공성전을 했는데요. 병, 결국은 병력과 물자가 지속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죠. 내부 수비대가 칠천 명밖에 안 되는데 밖에는 십만 명이 공격을 하고, 또 이 오스만 군대의 특징은 여러 부대가 모인 혼성군이란 말이죠. 그래서 뭐 세르비아 군도 있고 여러, 여러 지역의 군대니까 뭐 병사 한두 명 죽는 건 뭐 크게 상관하지 않는 이런 군대였으니까 몇 달 동안 싸우게 되면 답이 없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우연한 기회에 이 도시가 함락되는데, 함락 직전에 이, 이 술탄이 황제한테 편지를 보냈어요. 항복해라! 더 이상 싸워봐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고 했더니 이런 답을 보냈다는 거죠. 당신에게 도시를 넘겨줄 권리는 나에게도 이곳, 이곳에 사는 그 누구에게도 없소. 우리 모두를 위해서 상호간의 이해에 따라 우리 생명을 아끼지 않고 자유의지에 따라 죽을 것이오. 나는 이 성을 지키다가 죽을 것이다 라고 답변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성은 함락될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졌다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허무하게 끝나는 마지막 순간이었다는 거죠. 성벽은 대포에 무너져 내렸고 아직은 다 무너지지 않았었는데 어느 병사 하나가 실수를 했어요. 쪽문이 있었는데 성벽 바깥으로 병사가 나갔다가 들어올 때 이것을 잠그지 않았다는 거죠. 그것을 투르크 병사들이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쪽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그렇게 되면 워낙 수비 병사가 적었기 때문에 투르크 병사가 진입해서 일시에 성벽을 넘어서 투르크 병사가 들어오게 됐고 마지막 백병전이 벌어졌고 그 순간에 총사령관 주스티니아니는 부상당한 몸으로 탈출했다. 그리고 성에는 승리했다 외치는 투르크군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때 끝까지 항전한 황제는 혼잡한 상황에 투르크군에 살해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사람 그 황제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장렬하게 전사를 했다는 것이고요. 성이 함락됐습니다. 자, 메흐메드 이사는 백마를 타고 유유하게 입성을 합니다. 그리고 관례에 따라서 병사들에게 삼 일간의 약탈을 허용합니다. 자, 유목민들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약탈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관례가 있어요. 그 성을 함락하면 삼 일간의 약탈을 허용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약탈하지 말고 그걸 잘 보존해가지고 지금까지 남겨주면 좋겠는데 유목군대는 그렇지가 못했죠.
항상 기본적으로 약탈을 허용합니다. 병사들한테도 이 어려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삼 일간의 약탈을 허용하겠노라라고 사기를 고취시키거든요. 그런 약속을 했기 때문에 뭐 약탈을 허용하지 않을 수는 없죠. 그래서 황궁, 교회와 수도원, 시장 등이 파괴, 약탈되고 군인은 모두 살해되고 오만 명의 사람들이 포로가 됐다. 자, 포로가 될 만한 뭐 아이들과 여자들은 포로가 포로 잡아가지고 노예가 되었겠죠. 노예로 이제 파는 거죠. 병사들의 전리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을 잡아서 노예 상인들한테 넘겨주면 그 병사들의 수익이 되는 거죠. 이게 기본적으로 문화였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고, 결과적으로 이 천 년이 넘었던 이 도시가 이제 함락되고 파괴되는 이런 슬픈 운명을 받게 되는 거고요. 황폐해진 성 소피아 성당은 모스로, 모스크로 개조된 거죠. 그러니까 소피아 성당도 약탈을 당했기 때문에 그 안에 있었던 많은 보물들은 다 사라졌겠죠. 모든 성당 이런 것들이 약탈되고 다 사라진 건 아니에요. 일부가 살아남았습니다. 성 소피아 성당은 약탈당했지만 사도 대성당은 살아남았고요. 보존이 됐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내부에 있는 것들은 다른 사람들이 다 가져갔겠지만 일정 시간이 지난 이후에 이곳에 정교회 총대주교가 다시 설치됐습니다. 그러니까 술탄이 허용을 해가지고 어, 기독교인들을 아우를 수 있는 그 총대주교의 교구가 다시 설치가 돼서 유지가 되었고요. 그러다가 한 십 년 후에 이, 이 성당이 지중으로 무너졌는데 무너진 것을 술탄에 의해서 자미로 개조됐다는 거죠. 자, 자미가 모스크란 뜻이에요. 이 터키에 가면 무슨 무슨 자미 뭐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 자미가 모스크입니다. 자, 로마 제국의 역사는 끝나지 않았다. 술탄 메흐메트 이 세는 이 도시를 들어오면서 무엇이라고 말했냐면 스스로 카이사르의 후계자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내가 운영하는 이 나라는 제삼의 로마다. 그래서 제가 앞 시간 강의에서 오늘날의 터키 공화국의 학교에서는 오스만 제국은 제삼의 로마라고 가르친다 그랬잖아요. 자, 이 제일의 로마는 다신교, 라틴어를 쓰는 사람들의 로마였다. 자, 두 번째는 기독교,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의 로마였다. 자, 세 번째는 이슬람, 튀르키예를 쓰는 사람들의 로마다라고 천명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술탄은 자신이 로마 제국의 후계자가 된 것으로 인식했고, 실제로 오스만 제국의 술탄을 즉위할 때마다 로마 제국의 후계자로서의 선서를 했다는 거죠. 그게 십구 세기 말까지도 이어졌다고 이제 하는 겁니다.